<clears throat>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 맨 끝에 나온 열매가 절제입니다. 이는 앞에 있는 여덟 가지 열매를 진짜 열매되게 하는 소중한 열매입니다. 만약에 절제의 열매가 없다면 앞의 열매들이 진정한 열매의 구실을 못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도 조화를 이루지, 이루지, 이루어야지 진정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 조화를 이루게 하는 것이 절제입니다. 여러분, 조화도 지나친 것은 오히려 좋은 것이 아니고 독이 되는 수가 있지요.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 아무리 지나쳐도 과하지 않다고 말할지 모릅니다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역대하서 십구 장에 나오는 여호사밧 왕은 북왕국의 왕 아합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북왕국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도우러 나갑니다. 결과적으로 그 전쟁에서 크게 패하게 됩니다. 겨우 목숨을 건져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 예후가 여호사밧을 책망하며 말합니다. 역대하서 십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여호사밧은 북왕국과 동맹한 것이 화평의 열매를 맺은 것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아합을 돕는 일이 사랑의 발로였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 일은 악한 자를 돕는 일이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규정 짓습니다. 적의 적은 동지요, 적의 친구는 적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자기의 어설픈 사랑으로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적이 되고 마는 결과를 초래한다, 그 말입니다. 잠언서에서 그런 말씀을 하죠. 잠언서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악인이지만은 그래도 괜찮아, 그럴 수도 있는 것이지. 그리고 의인을 오히려 악하다고 말하는 것, 그 사람이 너그럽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자기 의로 하나님을 불의하게 만들지 않아야 합니다. 가룟 유다가 그런 사람이었죠.
자기 의로 예수님을 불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옥합을 깨뜨려 주님의 발 앞에 쏟아 부은 여인을 비난했습니다. 그것을 가져다가 팔면은 삼백 데나리온의 돈이 나오는데 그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도 있는데 왜 그것을 여기에 허비하느냐. 이거 참 예수님이 난처하게 됐습니다. 물론 반대로 가룟 유다는 거룩한 자가 됐습니다. 자기의, 자기 의로 하나님을 불의하게 만들지 않아야 합니다. 사울도 그랬습니다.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아각 왕을 살려줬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의 종 사무엘이 왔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을 책망합니다. 왜 다 죽이라고 했는데 죽이지 않았습니까? 사울을 책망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직접 칼을 들고 나가가지고 아각을 쳐서 찍어 죽였다. 좀 잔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각을 살려준 사울은 선한 자요, 아각을 잔인하게 죽인 사무엘은 악한 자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기 의로, 자기 어설픈 의, 자기 어설픈 사랑으로 하나님을 혹시나 불의하게 만드는 어리석은 경우가 없어야 합니다. 할렐루야.